어떻게 할 거냐면 밑을 딱 보니까 9하고 3이잖아요. 따라서 9를 지우개로 지우고 3의 제곱, 그 자리에 3의 제곱으로 똥깡 바꿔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선생님이 지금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베껴 썼어요. 그죠? 따라서 보니까 지수법칙에서 2, 2 없어지죠? 따라서 3의 1제곱입니다. 밑이 똑같으면 지수끼리 더한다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지수끼리 더한다. 고로 3의 0제곱이 나왔네요. 1이라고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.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다. 따라서 여러분 시험지의 정답 몇 번? 3번. 이렇게 해서 1번은 가벼운 마음으로 해결이 됐습니다. 자, 2번으로 가죠. 2번 문제는 행렬에 관한 계산 문제입니다. 자, 보시죠. 행렬 B는 불라에 대하여 A-B는 2를 만족시키는 A라는 행렬을 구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죠. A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뺄셈을 했다라는 것이죠. B와. 따라서